여보, 오늘따라 허리가 더 아픈 것 같아.
병원 가봤잖아. 약 먹어도 별로 안 나아?
약 먹으면 그때뿐이야. 움직이면 또 아프고.
그럼 그냥 쉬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쉬면 쉴수록 더 굳는 것 같아. 이게 맞나 싶어.
정말 쉬는 게 답일까요? 많은 시니어들이 통증 때문에 움직임을 줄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답변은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움직임을 멈추면 근육은 더 굳어지고 관절은 더 뻣뻣해진다고 경고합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물어봤습니다. 전문의에 따르면 통증을 피하려고 움직임을 줄이는 순간부터 근육은 빠르게 경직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근육이 사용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그로 인해 산소와 영양 공급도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통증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트레이너는 명확하게 답했습니다. 쉬는 것보다 가벼운 움직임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근육의 탄력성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 10분만 스트레칭을 해도 몸의 회복력이 달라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게 혈액순환과 스트레칭의 관계를 물어봤을 때도 비슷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스트레칭은 단순히 근육을 늘리는 동작이 아니라 혈관을 자극해 혈류를 개선하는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그 결과 통증 물질도 빠르게 배출된다고 합니다. 윤명자 씨는 67세입니다. 5년 전부터 허리와 어깨가 아파 병원을 자주 찾았습니다. 약을 먹고 물리치료를 받아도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통증이 심해질수록 윤명자 씨는 움직이는 걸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집안일도 최소한으로 줄였고 외출도 꺼렸습니다. 남편인 최정호 씨는 걱정이 컸습니다. 아내가 점점 활기를 잃어가는 모습을 보는 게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약이나 치료보다 먼저 가벼운 스트레칭을 시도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윤명자 씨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재활운동 트레이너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트레이너는 윤명자 씨의 몸 상태를 점검한 뒤 하루 10분 정도의 간단한 스트레칭 루틴을 제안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몸을 펴는 동작들이었습니다. 트레이너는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이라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것이 몸을 되살리는 첫걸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육과 관절은 사용하지 않으면 빠르게 퇴화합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일주일만 움직이지 않아도 근력이 눈에 띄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근육의 유연성과 관절의 가동 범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통증을 피하려 쉬는 것이 오히려 몸을 더 굳게 만듭니다. 다음에서는 왜 스트레칭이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지 그 원리를 알아봅니다. 스트레칭이 정확히 무엇을 바꾸는 걸까요? 이 질문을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트레이너에 따르면 스트레칭은 크게 세 가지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첫째는 근육 이완, 둘째는 관절 가동성 향상, 셋째는 혈류 개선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근육 이완의 원리를 물었습니다. 전문의의 설명에 따르면 근육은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 수축 상태로 굳어진다고 합니다. 이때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천천히 늘리면 근섬유가 이완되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근육 탄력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부드럽고 천천히 늘리는 동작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활운동 트레이너는 관절 가동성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관절은 움직임이 줄어들수록 주변 조직이 경직됩니다. 인대와 힘줄이 굳어지면서 관절의 움직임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은 이런 조직들을 부드럽게 자극해 원래의 유연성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매일 조금씩 관절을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뻣뻣함이 줄어들고 일상 동작이 훨씬 편해진다고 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는 혈류 개선 효과를 강조했습니다. 전문의에 의하면 스트레칭 동작은 근육을 수축과 이완시키면서 혈관을 자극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이 더 활발하게 순환하고 산소와 영양분이 조직 곳곳에 공급됩니다. 특히 시니어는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혈류 개선 효과가 크다고 말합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에게 스트레칭과 통증 완화의 관계를 물어봤습니다. 전문의는 명확하게 답했습니다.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혈액순환 장애라는 것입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노폐물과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이런 물질들이 빠르게 배출되고 그 결과 통증이 자연스럽게 줄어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윤명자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겨우 10분 정도의 스트레칭으로 수년간 앓아온 통증이 나아질 거라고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너의 조언대로 꾸준히 따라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몸은 여전히 뻣뻣했고 허리도 아팠습니다. 그런데 2주일째 접어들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뻣뻣했습니다. 어깨를 돌릴 때 소리가 나던 것도 줄어들었습니다. 윤명자 씨는 신기했습니다. 특별한 치료나 약 없이도 몸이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에게 이런 변화의 이유를 물었습니다. 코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몸은 정직하다고 꾸준히 움직이면 반드시 반응한다고 말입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작은 자극에도 몸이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스트레칭 효과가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스트레칭은 약물 치료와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히 할수록 몸의 기초 체력이 향상되고 자세도 교정됩니다. 특히 허리나 어깨 통증의 경우 잘못된 자세가 원인인 경우가 많은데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 균형이 맞춰지면 자세가 자연스럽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에게 스트레칭과 대사 건강의 관계를 물어봤습니다. 전문의에 따르면 스트레칭은 근육을 활성화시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움직임이 줄어든 시니어의 경우 당뇨 위험이 높아지는데 규칙적인 스트레칭만으로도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방내과 전문의는 동양의학적 관점에서 스트레칭의 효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기와 혈의 흐름이 막히면 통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은 경락을 자극해 막힌 기혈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하는 스트레칭은 하루 종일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 관절, 혈액순환 모두를 개선합니다. 다음에서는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루틴을 소개합니다. 스트레칭이 정확히 무엇을 바꾸는 걸까요? 이 질문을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트레이너에 따르면 스트레칭은 크게 세 가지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첫째는 근육 이완, 둘째는 관절 가동성 향상, 셋째는 혈류 개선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근육 이완의 원리를 물었습니다. 전문의의 설명에 따르면 근육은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 수축 상태로 굳어진다고 합니다. 이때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천천히 늘리면 근섬유가 이완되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근육 탄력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부드럽고 천천히 늘리는 동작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활운동 트레이너는 관절 가동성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관절은 움직임이 줄어들수록 주변 조직이 경직됩니다. 인대와 힘줄이 굳어지면서 관절의 움직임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은 이런 조직들을 부드럽게 자극해 원래의 유연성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매일 조금씩 관절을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뻣뻣함이 줄어들고 일상 동작이 훨씬 편해진다고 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는 혈류 개선 효과를 강조했습니다. 전문의에 의하면 스트레칭 동작은 근육을 수축과 이완시키면서 혈관을 자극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이 더 활발하게 순환하고 산소와 영양분이 조직 곳곳에 공급됩니다. 특히 시니어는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혈류 개선 효과가 크다고 말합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에게 스트레칭과 통증 완화의 관계를 물어봤습니다. 전문의는 명확하게 답했습니다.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혈액순환 장애라는 것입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노폐물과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이런 물질들이 빠르게 배출되고 그 결과 통증이 자연스럽게 줄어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윤명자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겨우 10분 정도의 스트레칭으로 수년간 앓아온 통증이 나아질 거라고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너의 조언대로 꾸준히 따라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몸은 여전히 뻣뻣했고 허리도 아팠습니다. 그런데 2주일째 접어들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뻣뻣했습니다. 어깨를 돌릴 때 소리가 나던 것도 줄어들었습니다. 윤명자 씨는 신기했습니다. 특별한 치료나 약 없이도 몸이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에게 이런 변화의 이유를 물었습니다. 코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몸은 정직하다고 꾸준히 움직이면 반드시 반응한다고 말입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작은 자극에도 몸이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스트레칭 효과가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스트레칭은 약물 치료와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히 할수록 몸의 기초 체력이 향상되고 자세도 교정됩니다. 특히 허리나 어깨 통증의 경우 잘못된 자세가 원인인 경우가 많은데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 균형이 맞춰지면 자세가 자연스럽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에게 스트레칭과 대사 건강의 관계를 물어봤습니다. 전문의에 따르면 스트레칭은 근육을 활성화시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움직임이 줄어든 시니어의 경우 당뇨 위험이 높아지는데 규칙적인 스트레칭만으로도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방내과 전문의는 동양의학적 관점에서 스트레칭의 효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기와 혈의 흐름이 막히면 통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은 경락을 자극해 막힌 기혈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하는 스트레칭은 하루 종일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 관절, 혈액순환 모두를 개선합니다. 다음에서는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루틴을 소개합니다. 윤명자 씨의 변화는 어떻게 이어졌을까요? 석 달이 지난 후 윤명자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침대에서 기지개를 켜고 거실에서 벽을 짚고 어깨를 펴고 의자에 앉아 허리를 늘리는 루틴이 완전히 습관이 되었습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게 이런 변화를 보고했을 때 트레이너는 전혀 놀라지 않았습니다. 트레이너에 따르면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들은 모두 비슷한 과정을 겪는다고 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2주일째부터 몸이 반응하기 시작하며 한 달 후에는 확실한 차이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는 윤명자 씨의 사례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약물이나 물리치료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몸을 관리하는 습관을 만든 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전문의에 의하면 통증 관리의 핵심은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며 매일 10분의 스트레칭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윤명자 씨는 이제 통증 때문에 외출을 망설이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동네 산책도 다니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도 힘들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가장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남편인 최정호 씨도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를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따라했지만 이제는 본인을 위해 스트레칭을 합니다. 무릎 통증이 줄어들면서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부부는 이제 매일 아침 함께 스트레칭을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재활운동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스트레칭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넓은 공간도 필요 없습니다. 침대, 벽, 의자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런 접근성 때문에 시니어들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에게 스트레칭의 장기적 효과를 물어봤습니다. 전문의는 명확하게 답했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은 근육량 유지, 관절 건강 개선, 낙상 예방, 혈액순환 촉진 등 시니어 건강의 모든 측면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특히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통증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는 심혈관 건강 측면에서도 스트레칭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전문의에 따르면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혈관 탄력을 유지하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시니어의 경우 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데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이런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스트레칭의 심리적 효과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전문의에 의하면 규칙적인 운동 습관은 우울감을 줄이고 자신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스스로 몸을 관리한다는 느낌이 정서적 안정감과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는 시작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동작이 서툴러도 괜찮고 몸이 잘 안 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시도하는 것이며 그 꾸준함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든다고 말합니다. 체형 교정 트레이너에게 스트레칭 시 주의할 점을 물었습니다. 트레이너는 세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첫째, 절대 통증을 참으며 무리하지 말 것. 둘째, 반동을 이용해 튕기듯이 하지 말고 천천히 부드럽게 늘릴 것. 셋째, 호흡을 멈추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 쉬며 할 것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합니다. 스트레칭은 치료가 아니라 관리입니다. 이미 심한 통증이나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뻣뻣함이나 가벼운 통증이라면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윤명자 씨는 이제 주변 친구들에게도 스트레칭을 권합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친구들이 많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통증 때문에 약만 먹고 살던 친구들에게 약보다 먼저 몸을 움직여보라고 조언합니다. 윤명자 씨의 변화를 본 친구들도 하나둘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시니어 운동 처방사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더 많은 관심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관리가 꼭 어렵거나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10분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몸을 펴면 마음도 펴집니다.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면 막혀있던 생각도 풀립니다. 윤명자 씨가 되찾은 것은 단순히 건강한 몸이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삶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활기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이었습니다. 스트레칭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몸 관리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침대에서 기지개 한 번, 벽에 기대 어깨 한 번, 의자에 앉아 허리 한 번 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및 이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에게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